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사월 십사일 금요일 본문은 민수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칠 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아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오늘 본문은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보낸 열두 명의 정탐꾼들의 정탐 활동과 그들의 정탐 결과 보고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그들의 정탐 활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이 정탐했던 지역과 정탐 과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나안 땅의 남쪽 지역인 신광야에서부터 최북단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기까지 가나안 땅 전역을 사십 일 동안 정탐했습니다. 가나안 땅의 크기가 우리나라 경상도 정도임을 감안하면 사십 일 동안 정탐 활동을 했다는 것은 비교적 세세하게 가나안 땅 전체를 정탐하고 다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헤브론에서는 가나안 땅의 풍요로움을 엿볼 수 있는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왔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무사히 성공적으로 정탐 활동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에서는 사십 일간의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정탐꾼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탐 결과를 보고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그들은 긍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가나안 땅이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다고 말하면서 그들이 가져온 커다란 포도송이와 무화과와 석류를 그 증거물로 제시합니다. 젖이 풍부하다는 것은 가축들이 잘 자란다는 뜻이고, 풍부한 꿀은 과일 농사가 잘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꿀은 원어로 볼 때 과일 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결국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한마디로 목축과 농사가 잘 되는 땅을 의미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또 이미 말씀하셨던 대로 가나안 땅은 과연 축복의 땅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정탐꾼들이 그 땅에서 보고 돌아온 것은 이렇게 긍정적인 측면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 땅에 살고 있는 거주민은 매우 강했고 또한 그 성읍도 견고하다는 것을 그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정탐 내용을 토대로 가나안 땅 입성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의견이 갈라진 것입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들은 한마디로 가나안 입성 혹은 가나안 정복이 불가능하다는 결론에 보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갈렙과 여호수아는 가나안 입성이 가능하고 확실하니 빨리 올라가서 그 땅을 정복하자고 말했습니다. 즉 열두 명의 정탐꾼은 사십 일 동안 똑같은 현실을 보았지만 그 현실에 대한 해석이 전혀 달랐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한마디로 현실을 바라보고 평가함에 있어서 믿음의 눈을 가졌느냐의 여부 때문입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그들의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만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보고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가나안 땅은 과연 좋은 땅이었지만 가나안 거주민은 너무나 강하고 그들의 성읍도 매우 견고하기 때문에 가나안 정복은 절대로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나중에는 명백한 사실마저 왜곡합니다. 그들도 처음에는 가나안 땅이 옥토라고 해놓고는 갈렙이 나서서 가나안 진격을 제안하자 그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악평합니다. 또한 헤브론에서만 거인을 봤으면서도 모든 백성이 다 장대한 것처럼 과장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메뚜기로 비하하면서까지 불신앙을 정당화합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가나안 입성 불가라는 결론을 처음부터 내려놓고 전쟁 거부의 명분을 쌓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아직 하나님을 만나거나 경험하지 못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도 분명히 여호수아와 갈렙과 마찬가지로 과거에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를 많이 경험했습니다. 출애굽의 과정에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 그들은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을 목도했습니다. 또한 그들 앞을 가로막고 있던 홍해를 가르시고 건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먹을 것 없는 광야에서도 만나를 내려주셔서 매일 먹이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눈앞의 현실 앞에서 출애굽의 하나님을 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갈렙과 여호수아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오시고 함께해 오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가나안 정복 과정에서 함께 하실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고 말했던 것입니다. 결국 이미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신뢰하는가 여부가 정반대의 결론으로 이끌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하거나 결정할 때에 관련된 정보를 수집하고 그 정보를 분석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팩트 체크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빼놓고 그렇게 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현실을 바라봅니다. 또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신뢰의 토대 위에서 상황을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내 눈에 보이는 대로만 판단하거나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신뢰 위에서 살아가는 복된 여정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